필립아, 여기 아닌데? 저기 여기 아니야. 엄마 저기 있잖아, 저기. 필립 저기. 어? 필립아, 우리 집 저기잖아, 저기. 저기로 가야 돼. 필립 거기 아니야. 필립아, 여기 아닌데? 여기 우리 집 아니야. 저기 있잖아, 저기. 어? 필립 저기. 가자, 가자. 엄마한테 가자. 가자, 필립아. <laughs> 필립 거기 아니야. 필립 거기 아니야. 그래, 그렇지. 저기야, 저기. 필립 여기 가자. 저기야, 저기. 필립 엄마한테 가자, 엄마한테. 아이고, 잘한다. 그렇지. 필립, 그거 더러운데. 지금 필립. 엄마한테 간다, 아빠는. 엄마 여기 있잖아. 가자, 엄마한테. 그렇지. 가자. 엄마. 응, 그렇지. 엘리베이터 타고 갈까? 자. 필립 띠띠 타, 띠띠. 띠띠, 띠띠. 필립. 엄마한테 갈 건데, 아빠는. 자, 필립 타세요. 필립 안녕, 아빠. 아빠 간다, 필립. 엘리베이터 안내 가자. 필립 안녕, 아빠 간다. 응. 일로 오세요. 그렇지. 필립! 아이고, 귀여워라. 똑똑 해봐. 그렇지. 필립이가 똑똑하니까 열리네. 자, 엄마 똑똑 해봐. 우리 집 어딨어? 필립, 우리 집 어딨어? 똑똑 해봐. 아빠는 그럼 들어갈게. 필립 아빠. 필립 아빠 간다. 아빠 갈게, 안녕.
응, 엄마한테 안 갈 거야? 빠빠.